백팔만 고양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양시의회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파괴한 위헌 계엄 선포를 강력히 규탄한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중대한 위기에 직면했다. 헌법과 법치를 유린하며 자행된 비상계엄 선포 도발은 명백히 국가 전복을 꾀한 반헌법적, 반민주적 범죄이다. 우리는 이를 강력히 규탄하며 윤석열 정권에 대한 단호한 심판을 요구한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비상계엄 선포는 대한민국의 주권자인 국민의 권리를 직접적으로 침해하고 민주공화국의 기본 질서를 뒤흔드는 중대한 범죄 행위로 기록될 것이다. 헌법이 보장한 민주주의 가치를 무너뜨리고 국민의 권리를 억압하려는 불법적 시도는 절대 용납될 수 없는 반헌법적 행위로 평가될 것이다. 그 어떤 선포 요건도 지키지 않은 명백한 헌법 위반 비상계엄 선포는 계엄 선포 자체가 원천 무효이고 중대한 헌법 위반이자 법률 위반이다. 이는 엄중한 내란 행위이자 타-, 완벽한 탄핵 사유다. 계엄 선포에 따른 포고령에는 국민을 위협하고 국민을 적으로 규정하는 폭압 정권의 본질을 드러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과 역사의 심판을 더 이상 피할 수 없다. 이 위기를 극복하고 고양 시민의 안녕을 위하여 고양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시의원 전원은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이 즉각 사퇴하지 않을 경우 탄핵 소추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때까지 비상행동체제를 갖출 것이다. 하나, 고양시의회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고양 시민의 안녕을 위하여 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다. 하나, 반헌법적 범죄 행위를 자행한 윤석열 대통령은 즉각 사퇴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고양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일동.